네, 안녕하세요. 오버워치 아마추어 대회 사전 인터뷰 앙메르띠 팀을 모셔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팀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어, 저희 팀은 사직고등학교에서 왔고요. 우리끼리 딱 해보니까 잘 풀리더라고요. 그래서 대회 한번 나와보자 해서 출전하게 됐습니다.
오, 그럼 고등학생 다 동창들이에요?
네.
오, 그럼 그 팀 내 에이스가 누구예요?
팀 내 에이스요?
예.
매력적인 응디라고 <laughs> 위도우 메이커를 잘합니다.
어, 요번에 엔트리가, 엔트리래.
네.
대진, 대전표가 나왔잖아요.
네.
어떤 팀이 우승할 것 같아요?
그, 뭐였지? 비제이님들이 우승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.
어, 캣팀 티비나 뭐 프로젝트, 아니 이쪽 아닌데?
네.
패스파인더나 이 두 분?
네. 영상, 저희, 저희들도 영상 보고 많이 배웠거든요.
오. 자, 그러면은 앙메르티 팀 각오 한마디 들어보고 끝내볼게요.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짧고 굵네요.
예.
자, 여기까지 앙메르티 팀을 모셔봤고요. 예, 달걀모자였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